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얼마 전 동네에 새로운 가게가 생겼습니다. 그 가게는 미국 로또를 판매하는 곳이었죠. 동네 곳곳에 있는 로또 가게는 많이 보았지만 세상에 미국 로또 가게라니요. 미국 로또를 그렇게 파는 것이 합법적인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최소 수백억, 많으면 수천억 원의 당첨금이라며 길 가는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로또를 사보신 적이 있나요? 로또를 해서 당첨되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로또를 사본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로또를 하는지도 돈이 얼마나 드는지도 모르죠. 당연히 로또에 당첨된 경험도 없습니다. 제가 로또를 하지 않는 이유는 요행을 바라는 것이 제 성격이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비뽑기를 하게 하십니다. 왜 제비뽑기를 하게 하실까요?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을 정복한 다음 지파별로 땅을 나눠주기 위해서죠. 아니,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요단 동편의 땅을 이미 두 지파 반에게 나눠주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아홉 지파 반은 땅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들에게 그들이 얻을 가나안 땅의 경계를 말씀하시고 땅을 나눠주시되 제비뽑기로 나눠주신다는 겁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야훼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왜 하나님께서 두 지파처럼 그들이 원하는 땅이 아닌 제비뽑기로 땅을 나눠준다고 했을까요? 원하는 대로 나눠주기에는 너무 많은 지파가 있었고 원하는 바가 중복되면 동족 간에 다툼이 일어날 것을 염려하셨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이유는 그들이 가나안을 정복하더라도 정복의 주체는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 야훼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가나안을 정복하기까지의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일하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 일하시는 것을 돕기는커녕 의심하고 원망하며 반역하고 온갖 악을 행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자비하셔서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겁니다. 이것을 알게 하시려고 사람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따라 땅을 나누도록 제비를 뽑게 하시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일하신 것이죠. 그리고 백성들이 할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비뽑기로 땅을 나누실 때 하나님의 뜻에 절대 순종하는 겁니다. 땅이 마음에 안 든다고 불평하거나 다른 땅을 달라고 요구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어떤 땅이든 하나님이 제비뽑기를 통해 그들에게 주시면 절대 순종, 절대 감사로 받아야 했던 겁니다. 훗날 이 말씀은 여호수아서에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의 불순종을 되풀이하지 않고 제비뽑기로 얻은 땅에 순종함으로 가나안 정착을 완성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누구나 원하는 것을 다 이룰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대통령이 될 수는 없고 누구나 돈 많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내가 기도한다고 내 기도가 자동 판매기의 코인이 되어 원하는 응답의 캔을 얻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인생길로만 갖는 사람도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누구나 원치 않는 어려움을 만나기도 합니다. 이 넓은 세상에 나 홀로 버려진 것 같은 외로움이 가슴에 치밀어 오를 때도 있죠. 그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내 인생은 왜 이 모양이냐고 하나님께 불평해야 할까요? 다른 사람은 이렇지 않은데 왜 내 인생만 이렇게 꼬이냐고 낙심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어떤 땅을 주시든 우리가 할 일은 감사하는 것, 이것입니다. 결국 나의 삶은 내가 걸어온 삶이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2년이 넘게 지속된 코로나 상태가 이제 정점을 치닫고 있습니다. 아직도 기세는 여전하지만 방역당국에서도 풍토병으로의 전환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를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그래도 감사합시다. 힘들고 외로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비뽑기조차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데 왜 염려하십니까? 오늘 복된 주일날 우리 주님의 전에 나와서 주님을 예배합시다. 혹시 증상 있는 분은 집에서 온라인으로 주님을 예배합시다. 그렇게 주님을 예배할 때 주님이 지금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복된 주일날 저희가 주께 나와 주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먼저 주의 말씀으로 저희들 주님의 음성 듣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기뻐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복된 주일 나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